카카오톡으로 대화를 하던 중에 상대방이 사진을 바로 찍어서 보내달라고 하거나 동영상을 찍어서 바로 보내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대화창을 빠져나가지 않고 바로 카카오톡 대화창을 이용해서 사진을 촬영해서 보내거나 동영상을 촬영해서 보낼 수 있습니다. 사진을 촬영해서 보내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먼저 대화창에서 왼쪽 하단으로 이동한 다음에 네모 더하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지금과 같은 메뉴가 나타나고 여기에서 카메라 메뉴를 누릅니다. 카메라 메뉴를 누르면 촬영 메뉴가 팝업됩니다. 사진을 찍어서 보내달라고 할 경우에는 사진 촬영을 누르면 되고 동영상을 찍어서 보내달라고 하면 동영상 촬영을 누르시면 됩니다. 먼저 사진 촬영을 누르겠습니다. 스마트폰에 있는 카메라 앱이 실행되면서 촬영할 수 있게 화면에 나타납니다. 촬영을 하기 위해서는 하단으로 이동해서 촬영 버튼을 누릅니다. 사진이 찍히는 소리가 들리고 완료되었으면 확인 메뉴를 누릅니다. 촬영한 사진을 간단하게 편집할 수 있도록 메뉴들이 제공됩니다. 해당하는 메뉴를 이용해서 사진을 편집할 수도 있고 그냥 촬영한 상태로 보내겠다 그러면은 전송 메뉴를 누릅니다. 전송 메뉴를 누르니 카카오톡 대화창으로 다시 빠져나오고 상대방에게 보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동영상 보내기를 해보겠습니다. 대화창에서 왼쪽 하단으로 이동한 다음에 네모 더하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지금과 같은 화면이 나타나고 여기에서 카메라 메뉴를 누릅니다. 촬영 메뉴가 팝업되고 이번에는 동영상을 촬영할 거기 때문에 동영상 촬영 메뉴를 누릅니다. 스마트폰에 있는 카메라 앱이 실행되고 동영상 촬영을 위해서 동영상 녹화 버튼을 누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촬영이 진행되고 진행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동영상을 촬영하다가 일시 정지를 하려면 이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동영상 촬영이 모두 완료되면 정지 버튼을 누릅니다. 사진 촬영할 때와 똑같이 간단하게 동영상을 편집할 수 있도록 메뉴들이 나타납니다. 편집을 하기 위해서 메뉴를 이용하거나 또는 촬영한 그대로 보내겠다 그러면은 전송 메뉴를 누릅니다. 카카오톡 대화창으로 돌아오고 보내기 위해서 압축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 기다립니다. 보내기가 완료되면 지금과 같이 표시되고 동영상 기준으로 왼쪽 아래에 보내기가 완료되었고 상대방은 아직 확인을 하지 않은 상태임을 알 수 있습니다.